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믿지 않는 자는 하느님을 열리고 성령이 임할 때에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라고 고백하고 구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열리지 않으면 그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세상의 문이 열려도 하늘은 열리지 않아서 성령이 나로 하여금 예수가 그리스도 고백지 아니하면 그 인생은 nothing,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세례받으시 올라오시는데 그가 기도하실 때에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하면서 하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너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올 때 우리 그 음성을 듣고 사명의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에게 하늘문을 열리고 성령이 불같이 임했을 때 그 비겁장이요 변절자요 도망쳤던 베드로는 위대한 사도가 될 수도 없고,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옥상에 올라가 기도할 때 하늘문을 열리며 그에게 새로운 바구니에 새로운 하나님 메시지가 담아내릴 때 그는 생각지 못했던 이방 선교의 문이 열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문이 열려야 합니다. 하나님 문이 열리고 성령이 내 안에 임하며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질 때 우리는 내가 가야 될 사명이 보여지는 것이고 내가 마땅히 목숨을 걸 일들이 보여지는 것인데, 하나님 문이 안 열리니 이리 살고 저리 살고 어린 나이에 조그마한 소꿉장난치는 인생을 살다가 귀한 인생을 소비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는 것입니다. 스데반의 돌에 맞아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스데반의 돌만 얘기를 많이 했는데 여러분, 돌에 맞으면 얼마나 아픈 줄 아십니까? 아플 뿐만 아니라 막 화가 엄청나게 납니다. 저는 어릴 때 돌을 많이 맞아봤는데 한번 제일 정말 아프고 화가 나는 건 밤을 따러 갔어요, 친구들하고요. 예, 원래 밤은 긴 장대가 밤을 상위를 꺾어야 되는데 그때 저에게 그런 긴 장대가 없어 제가 돌을 던져서 딱 던졌는데 그 돌이 엉뚱하게 맞고 날라 제 머리 떨어져 버렸어요. 이게. 이야, 다른 사람이 던진 돌이 맞는 것보다 내가 던진 내 돌이 머리 나니까 아프고요, 화가 나고요. 근데 스데반이 하나 맞아 죽었겠습니까? 수백 개 맞았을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사도 스데반은 그 장면을 자세히 보시기 바라면 성경을 보면 스데반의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 얼마나 그가 평안한 가운데 있었는데 어떻게 그런 힘이 나옵니까? 어떻게 자기의 돌을 던진 원수들에게 향해서 어떻게 복을 빌며 죽을 수 있습니까? 성경은 말합니다. 그가 하늘 보며 하늘 문이 열려 하나님 보좌에 있는 주를 보게 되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기를 괴롭히는 질병 때문에 평생 고생한 사람입니다. 그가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한마디로 말씀하신 너희 은혜가 족하도다. 그건 하나님 그 대신에 그에게 하늘문을 여시고 사도 바울 3층 존으로 보게 하시는 복을 내리셨습니다. 스데반도 사도 바울도 하늘이 열리고 하늘 음성을 듣게 되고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힘을 얻게 되었고 고난과 수많은 역경을 이기는 능력을 얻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왜 조그만 일 하나에 시험 들고 말 한마디에 삐치고 말 한마디에 증오하고 왜 복수의 칼을 가는 줄 아십니까? 우리는 세상의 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오늘 야곱처럼 하느님 올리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의 위로하심과 그분의 충만케 하시는 말씀이 들려올 때 수많은 고통 속에서 절대 비겁하지 아니하고 수많은 사람이 핍박받아 우리 주님의 말처럼 그들을 선하게 대할 수 있고 심지어는 원수까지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열리는 지속적으로 열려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음성들이 들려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즘 미국이 어려워서 계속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뭘 태어날 때 뭐 가지고 왔습니까? 이만한 많이 가지고 있는데 뭘 걱정하십니까? 저 보세요. 저 발라갖고 왔는데 옷 입었죠. 왕복 있죠. 넥타이 있죠. 우리 집사람이 있죠. 애들이 있죠. 여러 감리교 성도 있죠. 얼마나 많이 가졌는데 뭘 그렇게 걱정하세요? 지금 미국의 경제적 상황이나 도덕적 상황이 잘 살려보려고 폼 잡았다가 쫄딱 망하고 지금 도망간 야곱처럼 되어 있습니다. 지금 광야 가운데 가 있어 언제 어떤 해충들이 어떤 독충들이 미국의 경제를 확 삼킬지 모르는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야곱이 있던 그 광야 속에서 야곱이 누웠던 그 돌반석 밑에 숨겨진 황금을 찾는 것이 야곱에게 유익한 것이 아니라 그 광야 속에 거하는 하나님 만나는 것이 먼저였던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삶의 위기 속에 내 위기를 극복해야 하는 커다란 기름의 유전을 발견하는 게 먼저가 아니라 그 삶 속에 함께 계시는, 그 광야 속에 함께 쫓아오고 계시는 하나님을 만나서 그분의 말씀을 들음이 우리의 삶의 위기를 극복하는 힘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돈이 없으면 돈을 쫓아갑니다. 사업이 망하면 사업이 잘 될 쫓아갑니다. 너! 그 자리에 앉으셔서 하나님에게 물으시고, 하나님, 이 없음을 통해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도망 나온, 우리가 숨겨 나온 그 광야 속에, 아무것도 없는 광야 속에 야곱이 만나야 될 건 숨겨진 황금이 아니었습니다. 그를 찾아오는 구조대가 아니었습니다. 그와 함께 하시고 그를 쫓아온 하나님을 만났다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에게 경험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위기가 올 때, 삶의 때때로 실패했을 때 여러분 무엇을 제일 먼저 갈망합니까? 우리가 광야에서 만날 수 있는 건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실패 속에 만나는 첫 번째 대상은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내가 죄 지은 것을 만나는 첫 번째 것은 나를 용서해 준 사람이 아니라 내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던 주님을 만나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럴 때 우리 인생이 진정으로 변화되고 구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40일 광야에서 하나님을 제일 먼저 만나고 그리고 공생애를 시작하셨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오늘은 이 본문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확신하라는 말이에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도와주는 분임을 확신하라는 말입니다. 제가 뭐 순종, 뭐 용기, 뭐 여러 가지 말, 결국 무슨 말인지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자기에게 좋아하는 사람, 자기 유익 있는 사람을 찾아가고 만나고 도와줍니다. 근데 하나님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 같지 않은 사람입니다. 어떻게 속일 게 없어 자기 형을 속이 자기 아버지를 속입니까? 어떻게 자기 형이 누릴 축복을 자기가 받습니까? 여러분, 예수 믿지 않는 사람도요, 이렇게 살지 않아요. 중국의 고사에 보면 한 형, 가난한 형제 둘이 너무 가난하니까 황금을 캐러 가자. 황금을 캐면 우리가 부자가 되지 않겠냐. 그냥 부자가 되면 우리 한번 좋은 일 한번 해보자. 황금을 캐러 갔는데 정말로 형제 둘이 엄한 황금 덩어리를 두 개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황금 덩어리를 품에 안고 강을 건너오는데 동생이 자기 황금 하나 보고 형 황금 하나 보고, 형이 자기 황금 한 번 보고 동생이 황금 한 번 보고 있는 것입니다. 뭘 생각했을까요? 야, 내 동생 황금 가지면 내가 세상을 살 수 있겠구나. 동생은 우리 형이 있는 황금을 가지면 나는 정말 더 부자가 될 텐데. 그런 생각을 똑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약속이 하듯이 황금을 강에다가 던져버렸습니다. 왜 던졌을까요? 1. 갑자기 경기가 나가지고, 갑자기 황금이 돌처럼 보여서. 왜 그랬을까요? 자기 형의 황금을 탐하는 자기가 싫었어. 자기 동생의 황금을 탐하는 자기가, 이 황금 때문에 내가 잘못하면 형을 죽이겠구나. 내가 황금 때문에 잘못하면 동생을 죽이, 그 마음 때문에 황금을 버린 거예요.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사람도 그러는데 예수 하나님 믿는 야곱이 하는 행동을 좀 보십시오. 이 사람도 아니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 야곱에게 찾아가신 거예요. 왜? 이미 하나님은 야곱을 계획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쨌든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야곱이 형보다 훨씬 잘 된다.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야곱이 하나님의 계획 이하로 놀아도요, 하나님 그분의 계획을 취소치 않으시는 거예요. 하나님 그의 마음을 바꾸지 않으시는 거예요. 우리는 쉽게 마음을 바꿉니다. 10년 살다가 마음이 안 되면 이혼하려고 여러분 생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뭐가 은혜인가? 하나님 우리를 한번 사랑하시면 끝까지 사랑하세요. 하나님 한번 우리의 계획을 가지고 계시면 몇 번 낙망하고 실망해도 절대 나무라지 아니하시고 찾아오셔서 위로 주시고 약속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의 약속의 사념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세워주 지켜주시면 누구신가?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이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막 살란 말은 아닙니다. 잘 살아야 할 것입니다.
제가 오늘 막 강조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은 야곱보다 몇 배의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야곱은 꿈속에 사닥다리와 천사 하나님 음성을 들었지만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 우리에게 그 독생자를 주셨고 그 독생이 이 땅에 오셔서 영원히 하나님을 열어놓아 버리셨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자기 육체를 찢으시고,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대함을 얻었나니 이는 우리를 위하여 그가 휘장 가운데 만든 산길이요 새 생명의 길인데 이 육체 길은 그의 육체니라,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니고 말씀도 주셨고 그것도 부족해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분이 직접 문을 열어놓으셨어요. 이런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엇을 걱정하고 이런 앞에 우리가 무엇을 두려워 떱니까? 여러분, 부모를 잃은 고아처럼 살지 마시고 하나님을 여러분의 아버지로 믿는 담대함과 용기로 그 은혜를 확인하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마지막입니다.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음성을 듣자마자 깨어나서 야곱은 이게 개꿈일까 영몽일까 그렇지 않고 그 자리에서 자기가 베고 있던 돌베개를 세워서 기름을 붓고, 하나님 제가 이제 부탁합니다. 저를 지켜주시고 살게 하소서. 제가 성공하고 다시 돌아오게 주여 만들어주시면 제가 이곳에 하나님의 성전을 지키고 이곳 하나님 예배할 것이며 하나님 나의 하나님 될 것이며 하나님 앞으로 나의 모든 복의 10분의 1을 제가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라고 반응했습니다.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믿는 생활에는 무엇인가요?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면 그 은혜에 대해서 반응하는 것입니다. 다 물어볼게요, 여러분. 어제 막 야구 막 하실 때 우리 김갑 장로님 막 홈런을 빵 쳤어. 그냥 누구의 추신수 하나 못하다가 쓰리를 쳤어. 그러면 가만히 있어가 잘하는군. 그럽니까? 잘한다! 그럽니까? 그 녀석 쓸만하고 이런.